오늘 아침 9시 LA 한인타운 내 614 사우스 샌 앤드루스 플레이스에 있는 아파트 모습입니다. 6층 높이의 아파트 지붕이 불길에 휩싸여 타오릅니다. 잠을 자던 주민들은 잠옷을 입은 채 대피했습니다. 한 소방관이 불길 속 건물에 갇힌 고양이를 구조해 주인에게 건넵니다.
무슨 일인지 몰라서 일단은 나와보니까 여기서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Fireman이랑 fire truck이랑 사람들이랑 다.
오늘 아침 세인 앤드루스와 오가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해 200여 명의 소방관이 투입돼 화재를 진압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8시 35분경 불이 나자 38대의 소방차가 출동해 진화 작업을 펼쳤습니다.
The attic was fully involved in fire. In excess of 100 people were evacuated from the building.
LA 소방국은 한인타운에서 화재가 자주 발생하는 것은 소방국이 규정한 화재 안전 규칙을 제대로 따르지 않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LA 한인타운 내 건물들은 건축한 지가 오래돼 소화 장비가 제대로 갖추지 않고 있습니다. LA 소방국의 화재 안전 규칙은 건물주가 영업시간 동안 모든 출입문을 잠그지 않도록 하고 있으나 일부 건물주들은 안전법규를 어기고 있습니다.
All of the buildings in Koreatown should be up in them. Building and safety is ensuring that these buildings are up to code.
또한 빌딩이나 식당에 소화기가 제대로 설치돼 있지 않아 화재가 발생해도 진화 작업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식당이나 큰 건물에요, 소화기가 어디 있다는 거, 그걸 문 입구에 좀 안내서를 붙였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태까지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LA 소방국은 매년 LA 카운티 내 만여 개의 빌딩을 대상으로 화재 안전 검사를 하고 있지만 건물주들도 정기적으로 화재 예방 시설을 점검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